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그림 세모림입니다. 오늘은 모나미 플러스펜 리뷰 겸 드로잉을 보여드릴까 해요. 올 초에 60주년 기념으로 나왔던 60색 한정판이 있었는데 바로 품절이라 구입하지 못했거든요. 당시 많은 분들이 재판매 요청을 하셔서 이번에 모나미 측에서 다시 재출시하였습니다. 먼저 이렇게 패키지로 같이 오는 상품들이 있어요. 지난 한정판과 달리 펜이 원형 틴 케이스에 담겨져 있고요. waterbrush, 면 파우치와 작은 종이 스케치북이 동봉되어 있어요. 펜이 들어있는 틴 케이스는 무광이고 뚜껑을 열어보면 이런 색상표가 있는데 실제 발색이 나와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번지지 않는 안료가 있는 색들이 적혀 있어요. 예를 들어 NG5라는 색은 번호는 동일한데 이름은 차이가 있죠. 실제 그어보면 색은 비슷해요. 근데 하나는 잘 번지고 하나는 잘 안 번져요. 안 번지는 불투명 피그먼트 펜은 그리실 때 번지지 않도록 마무리하거나 경계를 뚜렷이 할 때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펜을 보면 모양이 동일하며 몸통이 흰색으로 통일되어 있고 가운데 펜 번호가 적혀 있어요. 기존 펜과 비교해보면 뚜껑은 펜 고유의 색이고 몸통이 다르죠. 펜촉의 두께나 성질은 동일해요. 다음은 waterbrush예요. 플러스펜이 수성펜이라 번지는 느낌도 살려보시라고 넣어주신 것 같아요. waterbrush는 몸통 부분을 분리한 뒤에 이렇게 물을 넣어서 바로 사용하기 좋죠. 중필과 세필 두 가지가 들어있어서 섬세한 정도에 따라 적당히 나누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면 파우치는 케이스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마찬가지로 휴대하기 편리하게 제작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같이 제공된 종이입니다. 열어보면 색상표가 있어서 연습을 해볼 수 있어요. 제공된 색상 안내표를 보시고 연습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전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종이 질은 일반 수채화 전용지와 비슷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채화 용지 중 중목과 비슷한 두께와 요철을 가지고 있어요. 두 종이의 표면을 잘 보시면 요철이 보이시죠? 왼쪽이 제공된 종이인데 오른쪽의 파브리아노보다 살짝 부드러운 정도의 질감이에요. 두께는 비슷해서 물을 많이 칠해도 벗겨지거나 표면에 손상이 없어요. 그럼 이 패키지로 소녀의 얼굴을 그려볼게요. 스케치는 prismacolor col-erase vermilllion 색이고요. 연필처럼 잘 지워지면서도 흑연가루가 없어서 깔끔하게 스케치하기 좋아요. 색도 다양하니까 그림에 맞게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우선 밝고 어두운 경계부터 칠해주세요. 나중에 물로 번지게 할 거라서 진한 색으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살구색, 푸른색, 연보라색 등등 다양한 색을 과감히 사용하시면 그림이 더 예뻐져요. 펜으로 칠하고 물로 섞어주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본래보다 연해지니까 적당히 말랐을 때 진한 컬러로 다시 형태를 다듬어 주세요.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펜이라 섬세한 표현이 되면서도 수채화처럼 맑은 번짐 효과를 낼 수 있어서 매력적인 재료라고 생각되었어요. 다음 기회에 더 재밌는 소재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